네, 안녕하세요. 가성비 중고차 박팀장입니다. 오늘 바로 준비한 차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바로 에쿠스 신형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한번 말씀드리면 2011년식에 2012년형 주행거리 21만 킬로 탄 에쿠스 신형 VS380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가격은 400만원대 만나볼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말씀드리면은 너무 고급지다는 말밖에 없어요. 옵션 상태도 너무 많고 외관 상태도 아주 훌륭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에쿠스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쿠스 차량 한번 준비해 봤고요. 300만원대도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서 1, 20만원만 더 들여서 상태 괜찮은 거를 좀 찾다 보니까 이 차량을 좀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앞에 라이트나 헤드라이트 쪽 이제 앞에 본네트 상태 본다라고 하면은 너무 깨끗합니다. 이제 고급짐의 끝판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다음에 옆에 쪽 보시면은 이제 크롬 휠이 굉장히 좀 고급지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옆에 도장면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뒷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40% 정도 남아 있고 역시나 크롬 휠이 벗겨져 있거나 어디 손상가 있는 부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진짜 뭐 말할 게 없어요. 차가 진짜 너무 고급지다라는 말밖에 없고요. 후면부 상태도 보시면은 너무 깨끗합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 트렁크가 굉장히 묵직하네요. 트렁크 공간은 딱 요 정도의 깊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골프백으로 해서 한 2개 정도 들어갈 공간이 되고요. 차량 상태는 진짜 너무 깨끗하. 진짜 너무 깨끗해요. <laughs> 그래서 뭐 더할 나위 없이 차량은 너무 좋다. 네, 이제 2열 쪽 한번 보시면은 2열에 양쪽으로 이제 좌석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버튼 양쪽으로, 그 다음에 2열에 통풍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컴포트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시대 walk-in까지 들어가 있어서 차량 자체는 진짜 너무 깨끗하고 진짜 기술력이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네, 이제 운전석 앞라인 옵션 상태 보시면요. 양쪽으로 이제 전동 시트랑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이제 유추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킹 센서라든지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BS, auto hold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랑 그 다음에 telescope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제 계기판 상태 보시면은 계기판 이제 주행거리 약 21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21만 킬로 탄 것 같지가 않아요. 차 엔진이 정말 정숙하고 핸들 상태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은 딱 요 정도, 아직도 화질이 아주 짱짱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상태 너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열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까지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작동 상태 너무 양호해요. 그러니까 열고 닫히는데 진짜 매끄럽게 열고 닫히는 모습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가성비 중고차에서 인기가 많은 바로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 에쿠스 신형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한번 말씀드리면은 2011년식의 2012년형 주행거리 약 21만 킬로 탄 에쿠스 VS380 럭셔리 등급 차량이에요. 이제 차량 장점으로 말씀드리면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썬루프 달려 있고요. 옵션 상태도 아주 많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주 큰 특 장점이죠. 가격은 420만원에 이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차 검수하고 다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관련해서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 꼼꼼하게 검수하고 차량 출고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거래를 한다고 하더라도 진짜 믿음, 신뢰성 있게 차량 다시 한번 검수해서 사진도 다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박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